이거를 꺼내, 꺼내 놓을 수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생각을 좀 많이 해야겠죠. 자, 그럼 사실상 답이 다 나왔으니까 팔 번, 구 번 빨리 하겠습니다. 팔 번. 자, 너가 만약에 머무르고 있어요. 너의 comfort zone에, 너의 안전지대, 즉 하던 대로 하는 것, 루틴이에요. 여기에서 머물러요. 그리고 너가 push yourself래요. 그러니까 너를 누르는 걸 하지 않는다면, 너를 밀어붙이지 않는다면요. Past that same old energy. 즉 똑같은 오래된 기운이겠죠. 늘 똑같은 기운에서 너를 밀어서 벗어나지 않게 하려 한다면요. 즉 네가 안락지대에서만 머무르려고 한다면, 쉽게 말하면 네가 하던 대로만 하려 한다면 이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you are not going to move forward on your path. 너는 앞 너의 길에 앞쪽으로 나아가지 못할 거랍니다. 네가 하던 대로만 하면은 너는 발전이 없을 것이다. 이 얘기하는 거야. 쉽게 말하면요. 음. 왜냐하면 변화를 주지 않았으니까요. 마지막 구 번. By forcing yourself to do something different. 자, 강요함으로써 너 자신이 뭐 하도록, 다른 무언가를 하도록 강요하는 거예요. 아까 전처럼 기존에 가던 공원이 아니라 다른 공원으로 가게끔 나 자신을 내가 강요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함으로써, 자, 다르게 행동하는 거는 이 글에서 뭐야? 좋다였어요. 인생이 재밌어진다. 이런 거였죠. 그래서 뒤에 좋은 내용이 나와야 됩니다. You are awakening yourself. 너가 너 자신을 깨운답니다. On a spiritual level. 영적인 차원에서 너 자신을 깨워준대요. 그리고 you are forcing yourself. 너가 너 자신을 또 강요한답니다. To do something. 어떤 것을 하도록요. That will benefit you in the long run. 장기적으로 너에게 도움이 될 무언가를 하게끔 강요하고 있는 셈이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결국 정리하자면 이거예요. 너가 늘 하던 대로가 아니라 다르게 행동하게 할 때 비로소 너는 발전이 일어날 수 있다. 결국 이거죠. 하고 싶은 말은요. 그래서 첫 문장을 우리가 다시 읽어봤을 때 다양성은 인생의 향신료이다. 향신료가 없으면 밋밋해요. 맛이 없습니다. 똑같은 맛이 나요. 늘 똑같은 맛이 납니다. 근데 우리가 다양하게 여러 가지를 시도를 해보면은 여러 가지 맛이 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됐어요? 음. 자, 그러면은 윗글에서 밑줄 친 The Spice of Life를 그냥 해석해봐라 라고 하면은 인생의 향신료예요. 그렇죠? 근데 두 번째 보겠습니다. The Spice of Life를 설명하는 예시의 시작 지점 어디였죠? 이 번이었습니다. Say로 시작하는 거. 맞죠? 그래서 이 번. 자, 세 번째 볼게요. 윗글에서 The Spice of Life를 가장 직접적으로 설명하는 문장이 어디냐? 이게 바로 마지막 문장입니다. 구 번 문장이에요. 구 번 문장. 물론 그 전까지도 다 실컷 얘기했습니다. 근데 가장 직접적으로 얘기한 건 구 번 문장이라 할 수 있겠죠. You are awakening부터 끝까지입니다. 즉 정리하자면은 너를 영적인 차원에서 너 자신을 깨우치게 하고 너에게 이익이 되게 할 어떤 거를 하게 하고 있는 거랍니다. 어떻게 함으로써? 너 자신에게 다른 거를 하게 만듦으로써.
됐어? 더 쉽게 말하면 뭐다? 너가 다른 행동, 그러니까 원래 하던 게 아니라 다르게 해봐야 너가 발전할 계기가 된다. 이겁니다. 됐나요? 자, 그래서 이런 류의 글이 사실 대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제 앞으로 이제 레벨이 올라갈 때는요. 초반에는 비유적, 추상적으로 얘기를 해놓고요. 이게 대체 뭔 말을 하는 거지를 뒤에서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아까 우리가 공원 얘기 나왔을 때도 파악을 사실 할 수 있었어요. 아, 공원 얘기에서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건 아, 기존에서 하던 게 있는데 뭔가를 벗어나면은 좋은 일이 생길 수 있구나. 이거였죠. 그렇죠? 그러니까 기존에서 하던 거를 다르게 하면은 좋은 일이 생길 가능성이 있는데 기존에 하던 거를 그대로 하면은 그냥 여기에서 끝나버린다. 즉 comfort zone에서 머무르게 되니까 발전이 없게 된다. 이렇게 우리가 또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고요. 숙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이 일월 십 일이네요. 화요일 Reading. 자, 우선 숙제는요. 지난번에 보자. 십삼 쪽, 십삼 쪽까지밖에 안 했었네요. 지난, 아, 아니구나. 십칠 쪽까지 했었군요. 우선 구문독해 파트가 있는데요. 이십 쪽이랑 그 다음에 방금 전에 한 거 이십이 쪽입니다. 여기 구문독해 하시면 되겠고, 첫 번째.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이십삼 쪽, 이십오 쪽은 다음 시간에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좀 건너뛸게요. 그래서 이십팔, 이십구, 삼십까지 할게요. 이십팔에서 삼십까지. 이십팔에서 삼십까지. 자, 여기까지 이제 똑같습니다. 우리가 기존에 하던 대로 문제를 푸시고요. 그 다음에
근데 이십, 그 이십팔부터 이십팔부터
어? 네, 이십팔 쪽 페이지 다른가요? 내 거랑 다른가? 이십팔 쪽 한번 펴볼래요?
그거 아니고 연습 문제가 이십칠.
응? 아, 연습 문제가 이십칠부터인가요? 잠깐만요. 아, 그러네. 미안, 미안, 미안. 이십칠부터. Sorry. 음. 내가 잘못 봤어. 이십칠에서 삼십까지. 그래서 여기까지 풀고요. 그리고 주제문에다가 한번 표시를 해보세요. 그리고 여기에서 만약에 어, 아, 아니다. 여기도 똑같이 그 우리 기존에 하던 대로 그 정답 내용의 이유를 한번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답 내용의 이유를 작성하는 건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혹시 모르는 사람 있을까봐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요겁니다. 요거. 항상 예상치 못한 사건에 대비하라. 왜? 그래야 요거 요거 어쩌고 저쩌고 하니까. 그러니까 요거 쓰라는 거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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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 정답 내용에 대해서 이유를 쓰라고요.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이걸 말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변형 문제 선물 줘야죠.
아,
맨날 맨날 뭐만 하면 아, 뭐만 하면 아. 자, 여기.
서술형 있어요.
어, 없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하나, 둘, 셋. 답지도 드릴게요. 자, 여기. 하나, 둘, 셋. 자. 음. 자, 그래서 지금 나눠드린 변형 문제 이 회차입니다. 이 회차. 이 회차 다 풀고 그 다음에 채점까지 다 해오시고요. 그 다음에 헷갈리는 거 있으면은 꼭 질문할 것도 체크해 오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수고들 했고 어, 우리 단어 테스트 저기 뭐야, 정우 단어 테스트랑 숙제 검사 잘 받으시고 그 다음에 저기 그 저거 뭐였냐, 영작 테스트 예, 부담 없이 보세요. 고생들 했습니다. 네.